안녕하세요. 마이또또입니다. 오늘은 생수병으로 하는 쉬운 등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양손으로 생수병을 가볍게 들고 두 발은 골반 넓이 정도로 편하게 자리 잡아주세요. 고관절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살짝 숙이고 무릎도 살짝 접어줍니다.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등은 평평하게 복부에 힘을 넣어주세요. 두 팔은 길게 쭉 뻗은 상태에서 양손에 들고 있는 생수병을 복부 쪽으로 당겨옵니다. 생수통을 당겨올 때 숨을 후 내쉬고 돌아가며 숨을 들이쉽니다. 양쪽 날개뼈가 가운데서 만나는 느낌으로 등 뒤에서 모아주세요. 등 운동은 무거운 물체를 당기는 동작으로 주로 단련을 시킬 수 있는데요. 헬스장을 가지 않고도 집에 있는 도구를 이용하면 쉽게 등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생수통을 몸쪽으로 당겨올 때 가슴이 아닌 복부 쪽으로 당겨오셔야 등 근육 자극이 더 많이 된답니다. 복부에 힘을 꽉 집어넣고 생수통을 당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생수통이 점점 가볍다고 느껴지시면 덤벨을 이용하셔야 해요. 다양한 중량이 있기 때문에 본인 몸에 맞는 걸로 고르실 수 있고요. 덤벨을 이용하면 등 운동을 하면서 삼두 운동까지 같이 이어서 할 수 있어요. 울퉁불퉁 못난 속옷 라인을 말끔하게 정리해줄 아주 쉬운 등 운동 방법이었습니다.